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원도 횡성군 명문부동산 산골지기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하실 부동산은 청정지역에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. 본 물건은 대지면적 123평, 전 245평, 합 268평, 368평에 건평 20평인 농가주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전으로 쓰고 있는 245평 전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도로가 전면으로 쫙 물려 있습니다. 본 도로는 시골 들어가는 4m 포장도로로 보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이 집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는 멋진 이렇게 단풍나무가 한 그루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주택이 농가주택입니다. 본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, 뒤쪽으로는 바로 임야가 접해져 있습니다. 산 아래 정남향으로 위치한 주택으로서 수도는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. 대지면적 125평에는 약간의 잔디와 이렇게 마당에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. 내부는 방 한 칸, 넓은 거실, 주방, 화장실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집 앞에 두 명은 앉을 수 있는 넓은 바위도 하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게 수도고요. 보시면 수도 계량기가 보이고 있습니다.
시원하게 조망권이 확보된 주택에서 남향으로 바라봤을 때의 모습, 정면의 모습입니다. 본 주택의 가격은 토지면적 합 368평에 1억 3천입니다. 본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명문부동산 033-340-4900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